안녕하세요, 도요입니다. 갑진년 12월 돼지띠, 토끼띠 그리고 양띠 분들의 월간 운세를 알려드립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새로운 운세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에게는 12월 연살이 들어옵니다. 연살은 도화살, 욕폐살, 함지살과 동일한 뜻으로 풀이합니다. 사교적인 기운을 의미하며 타인의 주목을 받고 호감을 얻기 쉬워집니다. 대인관계에서 인기가 좋고 활동성이 올라가는 시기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드러내고 타인과 원활히 소통하는 능력이 중요해진 현대사회에서는 좋은 기운으로 해석합니다. 연예인, 유튜버, 인플루언서, 정치인, 강사, 영업, 상담 등과 같이 사람을 만나는 직종에서 일하는 분들은 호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다만 자신을 드러내야 하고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므로 나가는 돈이 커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때문에 돈 관리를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유흥이나 사치에 금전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시기가 됩니다. 돼지띠 분들은 가족합, 형제합이라고 불리는 방합이 되어 혈연의 친지 혹은 가까운 친구의 덕을 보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가정이 화목하고 결속이 강해지며 가문이나 소속되어 있는 집단의 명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토끼띠 분들은 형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됩니다. 형살의 시기에는 고난이 따르겠으나 그간의 억울함을 풀고 옳고 그름을 가릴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송사로 인하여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송사가 길어지는 경우에는 가산이 탕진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원진살이 들어오는 시기가 됩니다. 원진살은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리우나 가까이 있으면 상대가 미워져 밀어내게 되는 기운입니다. 부모, 부부, 연인, 형제 혹은 가까운 사이에 불화 혹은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 간의 화목에 힘써야 하며 결혼, 약혼과 같은 혼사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